N개의 소수로 이루어진 양의 정수를 재미있는 수라고 하자. 어떤 n개의 연속하는 양의 정수를 택했더니 모두 재미있는 수였습니다. 그러면 두 개의 소수의 곱으로 이루어진 것이 중에서 가장 작은 것은 뭐냐? 2 곱하기 2가 되니까 4가 됩니다. 그래서 4의 배수에 관심을 가져보면 일단 뭐가 되느냐면 4의 배수가 되면 4개의 연속된 수는 무조건 이 중에는 4의 배수가 존재를 합니다. 그러면 4의 배수가 되어버리면 2, 2 말고 다른 한 개를 더 가지게 되므로 안 됩니다. 그래서 4가 포함된 것을 생각을 해보시면 1, 2, 3, 4는 소수가 안 되고 2, 3, 4, 5 이것도 안 되죠. 소수 두 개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3, 4, 5, 6도 안 되고 4, 5, 6, 7도 안 되고 그 다음부터는 4가 안 나오므로 그 다음부터 나오는 4의 배수는 2, 2에다가 뭔가 something을 곱하게 되므로 두 개의 소수가 안 됩니다. 그러므로 n은 3 이하가 되고 3 이하 중에서 쭉 나열을 해보시면 2의 배수가 2 곱하기 3, 2 곱하기 5, 2 곱하기 7, 그 다음에 2 곱하기 11, 2 곱하기 13, 17, 그 다음에 19 뭐 이렇게 될 거고 3은 3 곱하기 5, 3 곱하기 7, 3 곱하기 11, 그 다음에 5는 5 곱하기 7 이렇게 되어서 33, 34, 35가 있습니다. 33, 34, 35가 있으므로 n은 3일 때 존재를 하므로 최대값은 3이 되어서 정답은 3입니다.